tumtum마와
후기에
도토판 먹방
ASMR. 알려드립니다. 본 영상은 먹방에 도전하고 싶으나 낮에는 일을 하고 혼자 촬영할 수 있는 개인 시간이 없는 애기 엄마가 아이와 함께 ASMR real sound 먹방을 하는 영상입니다. 조용히 진행하는 정석 ASMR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아이의 귀여운 모습과 함께 리얼 사운드도 느낄 수 있는 재밌고 특색 있는 ASMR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ssongjumma, 이쪽은 저희 먹방 도우미.
누구누구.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바로 중 9학년 1반 전정국 세스롤린스님께서 요청을 해주셨던 떡볶이이고요. 감사하게도 저희 홍코너 떡볶이라는 업체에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요거는 옛날 떡볶이, 원조 떡볶이고요. 이거는 짜장 떢볶이, 그리고 이건 후추 떡볶이, 요거는 달콤 떢볶이 이고요. 이거는 이제 완제품은 아니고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기 쉽도록 이렇게 오는 떡볶이더라고요. 패키지더라고요. 그리고 음료는 콜라 먹을 거고요. 기욱이는 여기 달콤 떡볶이가 순하다고 하는데 기욱이는 고춧가루 자체를 아직 잘 못 먹기 때문에 아마 순한 떡볶이여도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짜장 떡볶이로 잘라주려고 하고요. 과자 오늘 마트 가서 사가지고 꼬깔콘 먹고 있고, 음료 초코우유랑 요구르트 마시고 있어요. 이거 기욱이 라면 좋아하지, 라면. 꼭 라면 같은 떡볶이야. 봐봐. 라면 같지 않니? 짜파게티 같지?
응.
이렇게 긴 상태로 한번 먹어볼래?
응.
그러면 옛날 떡볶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떡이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일반 떡이 있고 이렇게 누들처럼 가는 누들 떡볶이가 있어서 또 떡별로 먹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 떡이 냉장떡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누들떡부터.
조금 남았다. 엄마 많이만 있다?
조금 남았네.
그거 봐, 그거만 봤어?
지우개 말이 맞네.
그거, 가면서 가고.
진짜? 그 다음 후추 떡볶이.
엄마,
후추 냄새가 되게 좋네요.
이거 그게 얘네들 보고 싶어.
누들은 약간 스파게티처럼 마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 이거 해 모양.
새 모양?
네모만. 엄마, 네모야. 네모야.
왜 모양?
나 이렇게 얘네들 만나고 싶어 하고 그랬지.
맛있다.
이건 해무. 꼭 해무. 이거 해무.
네모?
응.
이거 한번 먹어봐. 짜장. 먹고?
나.
응, 요구르트 먹어. 그거 그만 먹고.
응, 맛있네.
맛있지?
엄마.
응.
엄마. 엄마. 엄마.
다 먹었어요. 응, 좋아. 애들 먹네. 그럼 오늘 구독자분들께서 추천해주시기도 했고, 또,
엄마 다 먹었다. 다 먹었다?
협찬을 받아서, 협찬으로 촬영을 진행해보았던 홍코너 떡볶이에 옛날 떡볶이, 짜장 떢볶이, 후추 떡볶이, 그리고 달콤 떢볶이 먹어봤는데요.
우선은 요게 보통 왜 마트에 가서도 이렇게 간편하게 조리해 드실 수 있는 떡볶이 같은 거 구매하시면 보통 한 2, 3인분, 3, 4인분 요렇게씩 이제 포장이 되어 있잖아. 근데 여기는 1인분씩 포장이 되어져서 와요, 떡볶이가. 그래서 이제 뭐 자취하시거나 아니면은 혼밥을 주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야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조금 먹고 싶은데 양 많이 말고 그러실 때 되게 1인분씩 간편하게 조리해서 드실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조리법도 물하고 떡하고 소스하고 그리고 뭐 오뎅을 넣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뎅 같이 넣고 그냥 5분 정도 끓이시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3분에서 5분 정도. 그래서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라 라면처럼 진짜 완전 간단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그리고 네 가지 맛이 있어가지고 골라 먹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두 가지는 매콤한 편이고 요거 두 가지는 달콤하기 때문에
먹고 미니트 건데가 미니트 꼬피.
알았어. 요 네 가지 중에서 골라서 드셔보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 후추 떡볶이 되게 별미인 것 같아요. 후추 떡볶이라는 거는 처음 먹어봤는데 후추를 제가 원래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리를 하거나 하면 거의 후추를 꼭 넣는 편인데 후추 향이 너무 좋게 느껴졌어요. 맛에서도 느껴졌고 그래서 후추 떡볶이 괜찮았고 나머지도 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떡도 일반 떡하고 이 누들떡하고 구매하실 때 선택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취향대로 선택해서 드시면 재미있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 누들떡은 <laughs> 약간 면 같아가지고 약간 면 먹듯이 이렇게 젓가락으로 면 먹듯이 이렇게 드셔도 재밌는 것 같고, 그리고 포크로 스파게티 드시듯이 이렇게 돌돌돌돌돌 말아서 드셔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좀 봐.
그리고 약간 누들떡은 먹을 때 느낌이 제가 저번에 분모자 당면 먹어봤잖아요. 분모자 당면 먹는 느낌도 살짝 났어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깨지고 보고 도자기 백. 얘네들 처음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해주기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